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박투투입니다. 오늘은 제가 건강관리와 미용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건강관리와 미용관리로 나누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작년에 12월에 건강검진을 해봤는데 제가 만 나이 33살인데 건강나이가 다행히도 만 27살이 나와서 굉장히 기뻤거든요. 왜냐면 제가 평소에 건강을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라서 염려를 했는데 다행히도 좋게 나와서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분 좋게도 주변에서 나이보다 어려 보인다는 얘기를 좀 듣는 편이어서 부끄럽지만 제가 스스로 관리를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기 때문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술을 좋아하는 편이어서 일주일에 최소 한 번 정도는 꼭 마시는 편인데요. 그 정도로 제가 타이트하게 하진 않아요. 그래서 많이들 비슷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건강관리 1번은 당연한 얘기인데 꾸준한 운동입니다. 운동은 너무 당연하죠. 근데 요새는 할 수 있는 운동이 되게 많잖아요. 헬스장도 많고 크로스핏, 테니스, 골프, 수영, 클라이밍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뭐든지 꾸준히 할 수만 있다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들을 시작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 꾸준히 하는 게 어려운 편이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그냥 걷는 겁니다. 저도 처음 운동을 시작한 거는 한 6년 전에 헬스로 처음 시작을 했는데 그 뒤로 수영도 하고 클라이밍도 하고 했는데 사실 그것들을 계속 하는 게 힘이 들어서 요새는 정말 걷기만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요새 운동 인파가 <laughs> 너무 많아서 어느 운동 시설에 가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집중을 못 하겠더라고요. 제가 또 아이라서 운동은 또 혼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많이 힘들어서 클라이밍도 요새 쉬고 있고 걷는 게 정말 운동과 건강관리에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걷냐면 일단 아침에 출근할 때 15분 정도 걸어서 역까지 가고요. 그 다음에 점심 먹고 나서 20분 정도 산책을 하고, 그리고 저녁 때에도 역에서부터 집까지 15분 정도 걸은 다음에 저녁 식사를 하고서 1시간 정도 걷고 있습니다. 주변에 산이 있어서 산길에 등산로를 걷는 편인데요. 다른 걸 하지 않아도 확실히 걷는 거라니까 체지방이 많이 감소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체지방이 낮은 게 건강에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걷는 게 확실히 효과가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운동 그만두고 그냥 걷기만 한 거는 한 3개월 정도 됐는데 그래서 하루에 16,000보 정도 걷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제가 인바디 검사를 해보니까 지방도 감소를 하고 아무래도 그게 건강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는 그래도 걸으면서 좀 효율을 추구하기 위해서 중량조끼 10kg짜리를 메고 걷고 있기는 한데 그렇지 않더라도 확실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운동하는 게 힘들다면 가장 쉬운 걷는 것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관리 2번은 식단관리입니다. 식단관리라는 말부터 사실 사람의 겁을 주죠. 너무 부담스럽고 고되고 힘들고, 그래서 흔히 식단을 짠다고 하면은 너무 본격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을 하더라도 금방 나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충분히 실천 가능한 수준으로 식단 관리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 저도 말했다시피 음주를 매주 하고 있고 점심은 정말 자유롭게 식사를 하고 있는데, 단순히 저녁만큼은 조금 조절을 하고 간식을 최대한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뭐 술을 먹을 때는 사실 안주 진짜 가리지 않고 많이 먹고 막 새벽까지 먹고 그렇기는 한데, 이게 일주일 동안 평일에만이라도 관리를 하면은 이게 몸이 항상성을 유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평일에 먹는 저녁 간편식은 주로 두부를 먹고 있습니다. 탄수화물은 많이 배제를 하고 두부랑 닭가슴살, 삶은 계란 이런 것들을 먹고 있는데, 사실 닭가슴살 같은 거 맛있는 거 많거든요. 그런 걸 먹어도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일반식을 많이 먹는 것보다 맛있는 닭가슴살 먹는 게 조금이라도 낫지 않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간식을 안 먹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간식이 특히 음료수는 절대 먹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간식을 먹더라도 초코바류 그 정도만 먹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저의 식단 루틴을 보자면, 평일에는 아침에 프로틴 쉐이크 한 병 한 통 마시고 출발을 하고, 사실 아침을 먹으면 좋겠지만 너무 귀찮아서 그러진 못하고, 그렇다고 안 먹기에는 머리가 너무 아파서 배고파서 그래서 한 병 먹고 출발을 하고, 점심 때는 사실 일부러 좀 많이 먹습니다. 저희 회사가 점심이 깔끔하게 잘 나오는 편이기도 한데 반찬을 더 많이 받아서 일부러 배부르게 먹습니다. 그렇게 먹어야지 좀 간식을 안 먹게 되는 것 같아서 일부러 그렇게 먹고요. 저녁에는 아까 말했던 건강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 마시는 게 좋은 건 다들 아시잖아요. 저도 물을 많이 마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하는 중간중간에 물통을 가지고 최소 500ml에서 많게는 1.5리터 수준을 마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사실 평일에 저녁을 조절하는 거죠. 근데 그게 힘들 수도 있지만 점심이랑 주말에 뭐든지 먹고 싶은 걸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참으면은 이게 처음 일주일이 힘들고 처음 한 달이 힘들지만 습관이 돼서 실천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솔직히 이 정도 관리는 해줘야지 체중이 유지가 되고 건강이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식단 관리는 힘들기 때문에 이 정도 수준만큼이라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3번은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결국 또 당연한 얘기인데, 그런데 위에 말한 식단이나 운동을 다 포함한 얘기입니다. 저희 몸은 항상성을 유지를 하려고 하잖아요. 면역이나 체중이나 전반적인 체계를 유지를 하려고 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을 항상 최적화 상태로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자는 시간과 먹는 것들의 시간이 규칙적으로 이루어져야지 몸이 일종의 공장이라고 생각한다면 하나의 공정을 꾸준히 가동을 해서 건강을 유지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업무에 따라서 규칙성을 따르기 어려운 경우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교대 근무를 한다든지 유연 근무를 한다든지 해서요. 그런 부분은 당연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와중에도 어느 정도 규칙성을 세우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평일에 근무하고 저녁에 운동을 하고 때때로 회식하거나 하면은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규칙적으로 운동과 식단을 하다 보니까 건강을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 체중이 한 거의 6년째 한 2, 3kg 내로 등락을 할 정도로 꾸준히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후 2, 3kg. 그게 많이 먹는 경우에는 늘어나는 것처럼 느껴져도 사실 다음날 되면 다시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항상성을 찾아보니까 확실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강관리로는 세 가지, 꾸준한 운동과 식단관리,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을 기본적으로 꼭 해야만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건강관리의 세 가지였고요. 다음으로는 미용관리 세 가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건강관리와 더불어서 미용적으로 외적으로도 많이 관리를 하는 게 여러모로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꾸준히 관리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되게 잘생긴 외모도 아니고 대단한 외모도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소스 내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실 모두가 비슷하지 않을까요? 적어도 제가 가지고 있는 한도 내에서는 최선을 다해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것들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저는 탈모약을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탈모가 있지는 않아요. 저희 양가, 외가나 친가 쪽에도 단 한 분도 계시지 않은데 저는 기본적으로 모발이 가늘고 머리숱이 별로 없어 보이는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게 20살 때부터 이미 그랬는데 그때부터 너 탈모 오는 거 아니냐 라는 말을 항상 듣고 살았거든요. 근데 결국엔 지금이나 그때는 똑같은데 다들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염려스러워서 탈모약을 복용을 한 지 한 4년? 3, 4년 정도 됐는데 병원에서 처음 진단을 받을 때 이 정도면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약을 안 먹어도 된다 라고 했는데도 제가 미리 예방 차원에서 약을 처방을 해달라고 해서 먹기 시작해서 지금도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처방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따로 영상을 만들 거긴 한데 기본적으로 탈모는 이미 시작되면 늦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예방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먹고 있는 게 사실 플라시보 효과일지도 모르겠는데 확실히 걱정은 안 돼요. 그래서 탈모약을 먹는 게 조금이라도 많이 가지고 있을 때 먹는 거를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이미 때가 왔을 때는 늦을 수가 있으니까요. 두 번째로는 턱수염 제모입니다. 저는 사실 턱수염 레이저 제모를 한 지 한 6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그때 반영구 제모를 해서 이제는 사실 다시 좀 자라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는 쪽집게로 뽑아주고 있는데 원래는 제가 외모에 어울리지 않게 수염이 여기까지 이렇게 다 나거든요. 여기도 진하게 나고 어느 정도냐면 군대에서 아침에 면도했는데 저녁 때 너 면도 안 하고 다니냐고 혼난 적도 있을 정도로. 그러다 보니까 제가 26살인가 때 제모라는 걸 처음 알게 되고 병원을 한 5회 정도 가서 레이저 시술을 받았습니다. 이 라인이 확실히 깔끔해지고 피부톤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때보다 오히려 지금 더 젊어 보인다는 얘기를 듣게 됐습니다. 사실 수염이 잘 어울리면은 그걸 하실 필요 없겠지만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제 주변만 하더라도 대다수는 수염이 어울리지 않고 수염 자국이 지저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흔히들 수염 자국이 없는 깔끔한 외모를 선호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턱수염 제모 정도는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이 아침에 면도하는 시간을 아껴서 좀 더 잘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모를 하는 것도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3번으로는 보톡스 시술입니다. 남자분들은 사실 낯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자분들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저도 처음에는 보톡스 하면은 연예인들이 맞는 피부 빵빵해지는 그런 거 아닌가 라고 생각했는데 보톡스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각턱 보톡스를 맞았는데 아무래도 나이 들면서 살찌고 턱 근육이 커지다 보니까 얼굴 라인이 많이 갸름해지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맞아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거기 병원에서 상담을 해줄 때 턱 근육이 큰 편이라고 해서 몇 유닛? 유닛이었나 단위가? 그래서 그거를 2배분을 맞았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사라진 상태인데 이게 효과가 뭐 4개월 정도 지속이 된다고 하니까 확실히 갸름해지면서 전체적으로 인상이 짙어져서 만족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미용실 가듯이 4개월에 한 번 10만원 안 되는 가격이 드니까 정기적으로 맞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뭐 눈썹 정리나 뭐 머리 정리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많은 정보가 있어서 말고요. 제가 하는 세 가지의 최소한의 필요한 미용관리라고 생각을 하는 것들을 말해봤습니다. 당연히 제가 지금 말한 것들보다 더 대단한 분들도 많고 몸 좋고 잘생긴 분들도 있겠지만 적어도 이 정도 관리는 한다면은 좋다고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 정도만 하더라도 확실히 건강 나이와 외모 나이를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젊어지자고요. 감사합니다.